안녕하세요. 오늘은 쉽고 예쁜 하트를 접어볼 겁니다. 완성되면 이런 모습이 될 겁니다. 일단 하트를 접으려면 네모를 접어줄게요. 그리고 옆으로 또 네모를 접어줍니다. 이런 모양이 되었나요? 그러면 이렇게 피고 또 옆으로 펴줍니다. 그 다음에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한쪽만 하는 겁니다. 이런 모양이 되었나요? 그럼 뒤집어 줄게요. 그리고 여기를 여기 선으로 오게끔 이렇게 비행기 접을 때처럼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요 모서리가 여기에 오도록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면 이런 모양이 되었나요? 그러면 뒤집어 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이걸 위로 올리면서 밑으로 내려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위로 올려서 밑으로 내려서 접고 여기를 여기로 오도록 이렇게 하트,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때 여기가 딱 맞지 않아도 괜찮아요. 왜냐면 여기 밑으로 내릴 겁니다. 이걸 여기로 내려줄 거예요. 이런 모습이 되었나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똑같이 이번에는 이 선에 맞춰서 이걸 가운데 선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요 뾰족 이렇게 되었으면 여기를 여기 이렇게 있는 부분을 잘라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세모를 뒤집어서 접어주고 이런 모양이 되었나요? 반대쪽도 똑같은 방식입니다. 이런 모습이 되었으면 하트 완성!